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2차 정사각 행렬 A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행렬 A는 역행렬을 갖지 않고, 그 다음 행렬 A의 성분은 집합 1, 2, 3의 원소이다. 즉 1, 2, 3만 써서 역행렬을 갖지 않은 행렬을 한번 구해서 그게 몇 개냐 그거 확인하는 거야. 그럼 역행렬이 없는 행렬은 대표적으로 0으로 이루어진 행렬도 있겠지만 여긴 0이 없으니까 어떤 숫자가 있을 때 그 역행렬이 없으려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식으로 생겼어. A, A, B, B 이런 식으로 생기면 A, D 뭐 B, C 한 게 어떻게? 0이 되는 거잖아. 뭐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A, A, B, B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때 우리가 역행렬이 없는 거다. 그래서 지금 역행렬을 갖지 않은 요렇게 이렇게 이런 형태의 행렬들을 한번 찾아보면 되겠다. 그러면 지금 근데 원소가 지금 하나로 다 이루어진 거 이런 것도 있네. A, A, B, B, 아니, A, A 전부 A인 거. 이런 것도 역행렬이 없죠. 그죠? 역행렬이 없는 거 찾아보면, 자, 원소 하나만 쓰여진 거는 1111 그런 거 역행렬이 없잖아. 그치? 원소 한 개로 이루어진 요 조건을 만족한 역행렬이 없는 거는 총 1로 이루어진 거, 2로 이루어진 거, 3으로 이루어진 거 총 3개가 있죠. 3개. 그 다음에 원소가 두 개만 쓰였어. 두 개. 두 개. 두 개만 쓰인 거는 그럼 이 중에서 두 개를 뽑아야 되는데 만약에 1, 2를 뽑았다고 생각해보자. 뽑는 가지수는 세 가지입니다. 뽑는 가지수는 세 가지니까 나중에 이제 계산한다면 3을 곱해야겠죠. 만약에 1, 2로 왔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걸 가지고 역행렬이 없게 만들려면 뭐 이런 지금 2라고 2로 만들어졌는데 2라고 2로 만들었는데 그 사용 방법이 적어도 한 번씩은 써야 됩니다. 그쵸? 3개 대 1개 이렇게 쓸 수 있고 2개 대 2개, 1개 대 3개나 뭐 3개나 1개나 이게 똑같은 거니까 두 가지 타입이 있단 말이야. 그쵸? 근데 3개 1개로 쓰여지면 역행렬이 만들어진지 않죠. 만약에 3개 1개로 썼다고 생각해봐. 1, 1, 1, 2 뭐 이런 식으로 쓰면 2가 어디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은 항상 역행렬을 가져요. 그쵸? 그럼 3개 1개 이런 식으로 쓰여진 거는 역행렬을 갖기 때문에 요거의 개수에 포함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 둘둘씩 써야 돼. 둘둘씩. 둘둘씩 쓰여지는데, 자, 이런 식으로 생겼으면 우리가 역행렬이 없는 거니까 뭐 1, 1, 2, 2 뭐 이러면 역행렬이 없고, 2, 2, 1, 1 마찬가지인가? 뭐 이런 거 1, 1, 2 이런 건 역행렬이 없는 거야. 이런 거 개수를 세면 되고요. 근데 이게 대각선으로 된 거 만약에 2, 2, 1, 1 이런 거는 역행렬을 가진다. 역행렬이 가진다.
그러면 대각선으로 배치를 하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배치돼야 돼. 이런 식으로 배치되는 방법을 한번 해보면 1, 1, 2, 2로 되어 있을 때 그러면 1이 1 기준으로 1 두 개만 배치하는 걸 생각하면 나머지에 대해 2를 넣으면 되는 거니까 1이 요렇게 있든지 요렇게 있든지 요렇게 있든지 요렇게 있든지 대각선으로 있으면 안 돼. 총 4가지가 있어. 4가지. 그래서 1, 2만 뽑았을 때 역행렬이 없는 거는 총 4가지다. 원소 2개 있을 때는 둘둘씩 배치를 해야 되고, 그때 이제 1 두 개가 요런 식, 요런 식, 요런 식, 요런 식, 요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을 때 우리가 역행렬을 갖지 않으므로 총 4가지 방법이 있어. 그럼 여기는 12개가 나오겠죠. 12개. 그 다음에 원소를 3개를 다 쓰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원소를 3개를 다 쓰게 되면 어느 하나는 두 번 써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1, 1, 뭐 2, 3 이렇게 2를 두 번 썼다면 이걸 가지고 역행렬이 없는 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배치를 해도 이 역행렬이 어떻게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어떻게 뭐 배치를 어떻게 해도, 그쵸? 지금 2를 배치, 1 두 개를 어떻게 배치를 할 건데, 요렇게 배치를 해도 역행렬 갖고, 요렇게, 요렇게 1을 이쪽으로 배치를 해도 역행렬을 갖고, 2를 뭐 대각선 방향으로 해도 역행렬을 가지니까, 자, 숫자 3개로 갖는 거는 항상 역행렬을 가진다. 그래서 역행렬이 없는 경우에는 원소가 1개나 원소가 2개로 쓰였을 때만 없죠. 그래서 여기 3개, 12개. 그래서 전체는 15개가 되겠네.